트럼프의 입에서 시작된 경제위기와 안보 불안이 전 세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과거의 동맹국을 헌신짝처럼 버리는 것을 보면서 유럽연합은 이제 미국이 동맹국이 아니라면서 자체 무장을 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일본과 대만에게 엄청난 방위비 청구서를 내밀었으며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닙니다. 설상가상으로 관세 폭탄으로 위협하며 전 세계의 모든 나라에게 선전포고를 하고 있습니다. 공장과 회사를 미국으로 옮기든가 아니면 사업을 포기하든가 둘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강요하고 있죠. 앞으로 우리가 맞닥뜨려야 할 미래는 과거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공포와 고통의 시대일 것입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우리나라는 탄핵 정국으로 벌집을 쑤셔놓은 듯한 혼란의 소용돌이에 휩싸여 있습니다. 심지어 정치 목사들이 무분별한 교인들을 선동하여 격렬한 시위를 조장하고 있으니 기가 막힙니다. 당신이라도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에게 미래가 있습니다.